말하지 못한 고민이 있으신가요? 자식으로부터 폭력과 폭언을 당하고 있지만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신가요? 배우자가 나를 위협하고 의사소통이 되지 않아 하루하루가 불안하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르신을 향한 신체적, 정서적, 경제적, 성적, 유기, 방임 등 노인 학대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서울특별시 서부노인 보호전문기관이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저희 노인보호전문기관에서는 노인학대 문제 해결을 위해 피해 노인 및 가족을 만나 상담을 진행하는 사례관리 사업, 노인학대를 예방하고 노인 권익 향상을 도모하기 위한 교육사업, 노인학대에 대한 사회적 인식 확산과 대중들에게 노인보호 전문기관을 알리기 위한 홍보사업, 다양한 자원을 확보하여 학대 피해 어르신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지역사회 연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어르신들의 삶을 책임지는 신뢰받는 인권지킴이가 되겠습니다. 노인학대 신고, 참견이 아니라 도움입니다. 서울특별시 서부노인 보호전문기관.